남도어.
알랑가 몰라?
네, 남도의 구수한 정을 느껴보는 시간이죠. 남도어알랑가몰러. 오늘도 정혜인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때요?
네.
분위기 어때요?
아, 너무 좋던데요?
화나죠?
저 듣고 있었잖아요.
BGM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네.
네.
음.
아, 제가 물어본 거는 저희 분위기.
아, 그러니까요. 저 듣고 있었잖아요.
네.
아, 괜찮아요?
신난 게 보이더라고요.
괜찮아요?
오늘따라 더욱, 네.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금요일에 술 얘기에 <laughs> 아주 신이 나시던데요?
불타는 금요일.
오늘 약속 있어요?
어우.
아, 없습니다.
없어요?
저만 없어요.
<laughs> 근데 왜?
우리 혜인 리포터도 좋아하잖아요.
아, 들으면서.
부러워가지고,
네.
아, 저도 없어요.
부러워가지고.
주말에 근무나 하고.
아니, 둘이 뭐 그러면 한잔 해요.
아, 이렇게요?
내일 아침, 네.
내일 아침에 근무라서.
아침에 근무라서.
아, 이거 거절했어요. 거절했어요. 지금.
아, 그 거절한 거야. 또 여자랑은 술 안 마시는 거죠?
제가 없었으면서. 뭔 소리예요, 그것도.
제 친구 중에 그런 친구가 있어요. 여자인데 여자랑은 술을 안 마셔요.
남자가 껴야 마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구나. 일단 저는 아니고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일단 오늘 시작해보죠. 오늘의 사투리 뭔가요?
음.
오늘 사투리는 곧 들려드리는 상황극 안에 숨겨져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또 어떻게 쓰였는지 저와 김다영 아나운서가 들려드릴게요. 다영아, 니 오늘 바쁘다면서 화장도 아직 안 했냐? 아, 못 봐주겠다.
장난 걸지 마야. 나 오늘 종일 짜증나는 일만 있은게.
어메? 뭔 일이대? 왜 이렇게 예민하냐? 얘기 좀 해봐.
오늘 알람도 뭐 잘못 맞춰가지고 늦게 일어나고, 어?
어.
계단에서 구를 뻔하고, 어? 오늘 되는 일이 하나도 없은게 내가 꼬라지가 나제.
엄마, 니 지금 나한테 꼬라지느냐?
아, 몰라. 난 지금 집에서 잠이나 자고 싶은 마음이란 게. 아, 저리 가, 저리 가.
왔다, 왔다. 다영이 꼬라지 나불었어.
왔다.
<laughs>
<laughs> 꼬라지가 왜 났을까요?
그러니까요.
안 좋은 일이 겹친 것 같은데 좀 상태가 안 좋나 봐요, 오늘은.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런 날이 있긴 있죠. 예, 상황극에서 이 다영 아나운서하고 혜인 리포터가 생소한 단어를 썼는데, 이 꼬라지라는 단어, 이게 오늘의 사투리죠.
네. 맞습니다. 오늘 사투리는 바로 꼬라지인데요.
음.
꼬라지 나다라고도 쓰이고요. 과연 어떤 뜻을 가진 사투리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꼬라지가 근데 완전히 막 생소하진 않은 게 얼마 전 아니죠.
네.
진짜 옛날에 드라마에 되게 유명한 유행어 있지 않았어요?
아,
있었죠.
한예슬 씨가 왜 되게 예쁘게 막 맨날 이렇게 꼬라지하고는 이러시지 않았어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약간 표정에서 보였어요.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laughs> 네.
꼬라지하고는, 네.
근데 거기서 쓰인 거를 생각을 해보면 그냥 뭐 옷 입고 있는 거, 뭐 보이는
상태.
아, 그랬죠, 그랬죠.
모습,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네. 오늘 사투리는 사실 두 가지 뜻이 있어요. 먼저 경기도랑 경상도, 전남, 충청에서 쓰이는 뜻은 꼬락서니, 꼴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요.
음.
김다영 아나운서가 말한 뜻으로 쓰이는 거겠죠.
음.
그런데 오늘 사투리 뜻은요. 전남에서만 더 자주 쓰이는 다른 뜻이 있습니다. 네, 어떤 뜻으로 쓰였는지 맞춰주시면 돼요.
음. 상황극에서 이 꼬락서니 이 꼴 이런 뜻으로 쓰인 건 아니죠.
네. 그쵸, 아니죠.
음.
꼬라지 아무리 들어도 안 좋은 말이죠.
네.
안 좋은 말인데 이 다영 아나운서가 오늘만 이렇게 지금 꼬라지가 난 게 아니죠. 맨날 꼬라지 나는 건 아니죠.
네?
<laughs>
<laughs> 아니죠, 아니죠. 뭐, 그래요.
갑자기 왜 너무 놀래가지고.
꼬라지 나는 거는 사실 누구나 그럴 수 있는 거고요.
네.
다영 아나운서한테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었던 게 너무 힘든 날이었던 거죠.
그렇죠.
다영 아나운서가 상황극에서 연기를 잘해줘서 이러니까 내가 꼬라지가 나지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그렇죠.
음.
이 두 분은 오늘 되는 일이 하나도 없을 때 뭐라고 말하시는지 좀 생각을 해보면 힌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말해도 되나요? 이거 정답일 수도 있잖아요.
어떤 거죠?
한번 말씀해 보세요.
약간
짜, 아닌가요?
짜.
비슷해요. 비슷한데
짜, 비슷해요?
짜짜라라 짜짜.
정확한 정답은 아니.
말은 해도 되나요, 그러면?
<laughs>
<laughs> 네, 해볼까요?
짜증?
<laughs> 네.
짜증난다.
짜증나죠? 이런 일 있으면.
짜증나고, <laughs> 비속어로,
정답을 못 맞춰서 지금 짜증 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은어로, 빡!
빠.
<laughs> 빠!
빡! 아, 아, 이런 얘기도 있고.
머리가 친다. <laughs> 머리가 친다.
아하.
제가 쓰는 건 아니고, 뭐 그런 말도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데.
그렇죠. 또 그리고 또 뭐 이런 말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일진이 사납다.
아, 그런 말 쓰죠.
사전적인 말투네요, 네.
그렇죠. 일진이 사납다. 그렇죠. <laughs> 저는 또 쓰는 말이 따로 있거든요.
뭐요?
또 뭐죠?
이 비속어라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아, 아예 말도 할 수 없는.
그렇죠. 제가 방송을 못할 수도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아무튼 네, 일진이 사납다 등등등 쓰는데요.
사실 좀 짜증이 난다랑 더 가까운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짜증 나는 건 꼬라지 나다보다는 조금 약한 표현인 것 같아요.
음,
네.
꼬라지라는 게 짜증을 좀 포함하고 있는 표현이라고, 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포괄적인.
음,
이게 그러면 더 심한 짜증이라는 거죠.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상황극처럼 이 다영 아나운서가
네.
음.
꼬라지를 부리면 어떻게 되나요?
제가요?
네.
그거 어떻게 돼요?
아, 네네.
상황극처럼.
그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다영 아나운서를 매일 보는 게 아니니까 사실 실제 모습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가끔 이렇게 꼬라지 나는 사람들을 보면
음, 음, 음.
아,
눈이 사나워지거나 욕을 하는 사람도 있고요.
헉,
어머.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오, 본 적 있어요?
대충
꼬라지 내는 거?
저는 <laughs>
볼일 없지 않나요?
<laughs>
표정만 알죠. 표정만.
아, 표정만.
네, 네, 네. 네,
표정만,
오늘 방송 쉽지 않아요.
표정만 가끔. <laughs>
네.
<laughs> 뭔가 자꾸 몰리는 느낌인데, 네.
<laughs> 제가 꼬라지 난 거 본 적 있어요?
봤던 것 같아요.
아,
아, 봤던 것
네, 봤던 것 같아요.
봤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까까지 저기 소파에 누워가지고 제가 그랬었나요?
다들 당황스러워하고 있어.
아니, 오늘은 아닌 것 같고,
<laughs> 네.
아,
다른 날에 가끔.
네. 아까 제가 좀 약간 아침에 LTE를 다녀와서
아, 맞아요.
음,
이렇게 심신이 고단하거든요. 제가 심신이 고단할 때 그랬던가요?
그럴 수 있습니다.
음.
네.
참 알 듯도 하고 모를 듯도 한데 아직 여러분들도 좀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혹시 아시겠다면요. 샵 0891번으로 짧은 건 50원, 긴 문자는 100원 되는 문자샵 0891번으로 보내주시고요. 저희는 시간이 좀 돼서 광고 듣고 돌아오죠.
네.
네, 즐거운 오후 2시 2부 시작됐습니다. 오늘 꼬라지라는 사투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또 현지인한테 배워보는 그 발음컷 들어봐야겠죠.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느낌이 다르니까요. 제대로 된 남도 사투리를 배우고 나중에 한 번 더 써먹으려면 듣고 말하고 연습하는 게 필요할 텐데 오늘의 사투리 꼬라지 소리로 듣고 먼저 따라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사투리 표현입니다. 기본형이요?
꼬라지, 꼬라지지.
꼬라지.
꼬라지.
응용 표현입니다.
아다 꼬라지 사납다.
꼬라지
꼬라지
아, 꼬라지
사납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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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꼬라지 사나고 막
아이고, 꼬라지
꼬라지 사납다.
던져본다고.
사납다.
그걸 안 하던 사람이 어찌 별났네. 별나도 꼬라지 낸다고.
별나게 꼬라지 낸다고.
별나게 꼬라지 낸다.
네.
꼬라지 사납다는 거 약간 그 처음에 제가 말했던 그거 아니에요?
네.
꼬락서니 약간 그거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음,
꼬라지, 꼬라지, 꼬락서니.
꼬락서니, 꼬라지,
봐주기 힘들다라는 뜻인가요? <laughs>
그러게요. 꼬라지, 꼬라지.
네.
포괄적으로 쓸 수 있죠.
그쵸, 그쵸.
포괄적으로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뭐 발음에 특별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냥 꼬라지, 꼬라지. 발음에는 특별한 게 없는 것 같고.
음.
발음, 네.
그럼 우리 지역민들은 어떻게 쓰는지 좀 알려주시죠.
네, 그래서 직접 꼬라지를 설명해 주셨는데요. 어르신들의 힌트 들어볼게요.
기분 안 좋을 때 사람은 다 똑같지. 애기들도 다 낼 때 있지. 그게 무서운 사람도 있지. 꼬라지 내갖고 무서우면 그게 무서워갖고 다 피해지 사람들이. 그 사람 같이 거지기를 대화를 안 하려고 피해버려. 던진 사람도 있고. 아, 욕도 그러지. 아, 그게 얼굴이가 티나지, 꼬라지가. 아, 얼굴 표정이 달라. 빨개 갖고 그냥 씩씩거리지. 아, 그게 씩씩거리지. 분을 못 이겨서.
분을 못 이겨서 씩씩거리지.
네, 씩씩거린다고. <laughs>
뭔가 짜증이 조금 더 커지면 꼬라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렇죠.
<laughs>
이제 확실하게 알겠습니다, 저는 뭐.
그렇죠.
네, 저도 감이 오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감을 잡으셨는지 속속들이 문자가 도착하고
네. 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021번님 정답. 이거 정답인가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정답입니다.
음.
네, 아따 그 머스마 꼬라지 사납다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laughs>
그리고 2781번님께서는, 아, 이게 근데 정답으로 봐야 되나요, 이게?
네. 아, 근데 오늘 상황극이랑 이제 제가 앞에서 설명을 해드려가지고 이거를 정답으로 처리를 해드리기가 좀 그래요.
네.
맞는 답이긴 한데 퀴즈 정답은 네.
그러니까 앞서 이걸 설명해 주셨어요. 꼬라지가 뜻이 두 개가 있는데 이런 뜻이 있고, 그러니까 모양새, 모양새.
음.
흔히 하고 다니는 꼬라지하고는 거짓골이 따로 없네.
네, 네, 네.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이 뜻도 맞죠.
그러니까요.
이 뜻도 맞지만 오늘의 정답은 아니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다른 뜻을 맞춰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9544번님 정답 맞춰주시면서 저의 아버지께서는 죽고 사는 문제의 경우가 아니면 꼬라지 내지 말고 늘 화해하고 긍정적으로 살라고 하셨습니다. 날씨 너무 좋은데 항상 좋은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보내주셨어요.
그렇죠.
좋은 말씀 해주셨네요.
네.
죽고 사는 문제
죽고 사는 문제가
<laughs>
아니라면,
아니면, 근데 이게 사실 사람이 참 힘들거든요. 꼬라지가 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4712번님께서도 정답 맞춰주시면서 짜증나고 성질나고 화가 치미는 거죠. 네.
그러면서 신청곡도 보내주셨어요.
그렇게 보내주셨는데, 맞나요?
네.
비슷하죠? 네.
아, 네, 그쵸.
네, 그리고 중간에 뜬금없긴 한데 2810번님, 김사랑 아나운서 목소리가 듣고 싶은 뭔가요?
저희 목포 엠비씨의
합쳐졌어요, 합쳐졌어요. <laughs>
<laughs> 임사랑 아나운서고요.
임사랑 아나운서입니다.
네, 다음 주에 돌아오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김사랑 씨는 저희 연예인이죠.
네, 그렇죠.
그쵸.
네.
지금 태준 씨가 아주 애정하는, 아주 아주 애정하는 연예인.
그렇습니다. 김사랑 아나운서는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임사랑 아나운서가 있죠.
네, 그리고 8294번님, 꼬라지라 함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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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런 뜻도 있고, 또 맵시가 안 날 때도 하고 다니는 꼬라지하고는 하고, 자세가 안 날 때도 쓰죠. 정확하게 두 가지 뜻을 잘 맞춰주셨어요.
네, 두 가지 다 맞춰주셨네요.
네.
그리고 2810번님은 이 꼬라지는 이거라고 하는 전라도사투리 아닌가요? 거친 이것들을 부리는 버릇이나 태도지요. 꼬라지는 현재 몸 상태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정확하게 둘 다 맞춰주셨고요.
<laughs>
<laughs> 4642번님, 이쁜 다영 아나운서 꼬라지 부리지 마시오 하면서 정답 잘 맞춰주셨습니다. 안 부려요. 왜 그래요?
<laughs>
몰아가지 말아요.
다영 아나운서 그런 사람 아닙니다.
<laughs> 아까 태준 씨가 그래서 그런 거잖아요.
제가 장난쳤는데 4642번님께서
<laughs>
지금도 약간 발끈했어, 발끈.
정말, 저 안 그러는데.
지금 약간 꼬라지 나네요. 네.
이럴 때
<laughs>
<laughs> 이럴 때, 이럴 때.
꼬라지 난다 봐. 이게 리얼리티 방송이죠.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어휴, 저희가 방송을 위해서 그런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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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3253번님께서, 이게 맞나요?
맞죠?
맞죠, 맞죠.
그리고 알랑가몰러 코너 시그널 시작 뮤직 시작할 때 나오는 음악이 완전 제 취향입니다. <laughs> 긴 머리 행잉하면서 온몸을 마음껏 흔들어대는 디스코텍을 연상케 하는 음악이 아주 좋습니다.
한번 해야겠네요. 머리 휘날리면서.
그러니까요. 저 아까 못 보셨는데
하시겠다고요?
아니, 한번 해야겠어요. 다음 주나 다음번 코너 때 이렇게 해야겠어요.
아, 진짜요? 진짜요?
헤드뱅잉을 하시겠다고.
저만 하는 거 아니죠? <laughs> 다 같이 해야죠, 다 같이.
아니, 본인이 하겠다고 했으니까.
예.
네, 기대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격하게 흔들어 주셔야 돼요.
머리 펴고 오셔야 돼요.
<laughs>
네.
네.
<laughs> 꼬라지 날 때 이런 음악 들으면 좋죠. 신나는 음악. 그리고 220번님 정확하게 세 글자.
이거 맞나요, 이거?
맞나요?
맞다고 해드려야 될 것 같네요. 맞는 표현이긴 하죠.
네, 맞죠, 맞죠?
네, 맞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9916번님 정답 이것 하시면서 딸이 이 꼬라지가 좀 있어서 군대를 보냈는데 <laughs> 근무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따님이 꼬라지가 있으신데 군대를 보내셨다고요?
제 생각에는 따님분의 이 꼬라지가 부모님의 <laughs> 그런 강단 있는 그런 거에서 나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그렇죠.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보통 보면,
이렇게 군대까지 보내주시고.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뭐라 그러면 안 됩니다.
네.
자식의 그런 꼬라지를 거울이죠.
거울이에요, 거울. <laughs>
뭐라 그러면 안 돼요. 다 거기서 나온 거예요.
지금 9916번이 혼나고 있어요, 지금.
네. 그리고 근데 군대에서 적응을 잘하는 거는 그분이 이 꼬라지가 있다기보다는 강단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죠.
그러니까요. 혼나는 건 아니고, 네. 그럼요, 그럼요.
네, 그쵸, 그쵸.
꼬라지가 있으면 사실 상명하복이 안 되거든요. 군대같이.
상명하복.
군대는 상명하복이거든요.
또 해병대 나오신 입장으로서 다른 건가요?
해군. 해군과 해병대는 다릅니다.
해군과 해병대 헷갈려가지고 잘
다르죠.
네.
<laughs>
몰라서.
Navy.
네.
Long Marine 아니고 네이비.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해군 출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3162번님 잘 맞춰주셨고요.
네.
220번님, 짜증났다 라고 하셨는데요. 이거는 정답으로 우리가 안 치고 있죠, 지금?
네, 저희가 앞에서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이거 말고 좀 더 큰 센 표현들이 있어요.
네. 네네네.
네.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남편이 반대할 때 꼬라지가 나요 하셨습니다.
잘 때 한번 꼬집으세요.
그쵸.
그렇습니다.
네?
잘 때 한번 꼬집으세요. 잘 때 한번 꼬집고 그냥 모른 척 하세요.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자는 척 하면.
어떻게 몰라요? 옆에서 꼬집는 거 당연히 안 해죠.
아니, 자는 척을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는 척을 잘하면 꼬집고 나면 뭐. 그리고 가끔 이렇게 화장실에 화장지 이렇게 살짝 빼놓고.
그런가요? 네.
좀 많이 해본 것 같은데.
저는 미혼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참고로 저는 미혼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잘하는 거죠?
예, 뭐, 그렇게 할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요.
가이드라인을 제시해드린 겁니다.
네.
네.
네, 그리고 2002번님 정답 이것입니다 하면서 <laughs> 저희에게 협박 아닌 협박을 하셨어요.
네.
오늘 신청곡 안 들려주면 꼬라지 나본 게 꼭 틀어주세요 하면서 진주의 에브리바디 신청하셨습니다.
무섭네요. 네. <laughs> 정말 무섭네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2586번님께서 정답, 맞춰주셨네요.
네.
그리고 굉장히 네이티브한, 그러니까 현지에서 굉장히 잘 맛깔나게 사용하는 언어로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좀 약간 비속어가 약간 그 경계에 있어요.
이걸 좀 듣고 싶은데.
비속어와 속어, 경계에 있어가지고 좀 말씀드리기가 그렇네요.
네.
이것만 빼고 읽어주시면 안 돼요?
네, 그러니까요. 삐리리는.
저 썩을 X는 꼬라지가 저라 들어갖고 시집이나 갈란가 모르겠다.
<laughs>
오, 현지인. 오, 역시 현지인. <laughs> 저희가 하는 거랑은 약간 다르네요, 확실히.
살아있었어요.
그러냐?
진짜.
<laughs>
아니, 저 태진 씨 사투리 쓰는 거 처음 봐요.
아, 그라제.
와, 살아있네, 살아있네.
방송인인 게 나름 또 서울을 먹었잖아요.
와. 대단합니다.
구수해졌어요.
네.
새로운 매력이에요.
네.
네.
그리고 0705번님 정답 이거 하시면서 <laughs> 다영 아나운서 뉴스 진행할 때 그 꼬라지 난 것처럼 진행하시다.
뉴스 진행이라도 광고처럼 해주세요.
아니,
요즘 좀 심각한 뉴스가 많아서요. 네, 세월호 관련 것 하는 것도 있고, 선거법 위반 이런 것들 웃으면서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조금 이 눈에 힘을 주고 했더니, 예, 좀 꼬라지가 것처럼 보이셨나 봐요.
그렇죠. 네.
네.
광고처럼 해달라는 게 우리 지금 광고 나가는 애기 목소리 그런
광고처럼, 네. 설마
그거죠.
거,
이렇게요?
그거 같은데요?
성우 목소리 이런 걸로 해달라고 하는 거 아닌가요? 애기 목소리로 뉴스 한 줄 해주시죠.
애기 목소리 하잖아요.
앵커멘트 한 줄 해주시죠.
네. 지금 이 상황을 막 표현했어요.
애기 목소리로 그냥 <laughs> 앵커멘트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또 찾게 되는.
네.
<laughs>
아니, 내용이 안 되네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좀, 네, 뉴스는 좀 진지하게 하고 또 라디오는 또 재밌게 하면 되죠.
네. 뉴스는 칼같이.
네.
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내주고 계신데요. 조금 더 정답을 받아보면서 노래를 한 곡 듣고 올까 하는데 어떤 노래가 좋을까요?
네.
우리 협박 받았으니까 <laughs> 들어드려야죠.
그럴까요?
네.
네. 진주의 에브리바디 들으면서 여러분의 정답 문자 조금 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드는 문자 샵 0891번이고요. 정답과 함께 이것과 관련된 사연이라든지 예시 같은 거 맛깔나게 보내드리면 저희가 또 추첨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네.
네.
네, 여러분 노래 듣고 돌아올게요.
진주의 에브리바디.
네, 2002번님의 신청곡 안 틀어드리면은 꼬라지 날 것 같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네, 진주의 에브리바디 듣고 왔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이제 문자를 마감해볼까요?
네.
마감하고 더 얘기를 나눠보죠.
네.
하나, 둘, 셋. 네,
마감.
마감.
마감했고요.
네.
오늘의 정답 시원하게 말씀해 주시죠.
오늘 꼬라지는 성깔, 성질 이런 뜻이고 꼬라지 부리다 하는 건 성질내다, 성질 부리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짜증보다는 조금 더 수위가 높은 거를
그렇죠.
그쵸, 그쵸.
살짝, 네, 사람이 날카롭다.
의미하는 것 같아요. 네.
신경이 곤두서 있다.
네.
그쵸, 그쵸.
조금 더 문자를 살펴보면 7401번님 정답 성깔의 전라도 방언이죠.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고요.
네.
집사람이 날더러 꼬라지 사납다고 야단이지만 사실은 꼬라지 없어요. 성씨별로 독특한 성깔이 있는데 최 씨는 하시면서 점점점.
네.
네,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데, 좀 뭔가 편파적으로 말할 수 있는 소지가 있어서 예전부터 이제 내려오는 성씨가 있죠.
네.
이 꼬라지가 좀 있다.
네. 그런가요?
네 개요? 네
강단이,
<laughs>
개요?
네, 강단이 있다. 여기 말씀해주신 것도 있고, 다른 성씨도 있고, 그렇죠. 들어보시지 않으셨어요?
저 왜 모르겠죠?
그래요?
네.
네 가지, 네 가지?
네, 맞는 것 같아요.
아, 맞는 것 같아요?
네, 들어보셨죠? 네, 네.
아, 입모양으로.
그래요?
맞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건 이제 과학적인 근거도 없고, 네, 이게 너무나도 차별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 수 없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네. 과학적인 근거가 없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런 얘기들 있지만 사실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혈액형론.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혈액형마다 그런 성격이 있다.
과학적인 근거가 없죠.
예, 근거가 없는데 약간 차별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생기기 때문에.
요즘에 이런 말 하죠. 사바사라고.
사바사.
아, 그쵸.
사람 by 사람.
Case by case를 사람 by
<laughs> 그럼요.
맞아요.
사람, 이런 말을 하죠.
사람 따라 다 다른 거죠.
네.
그리고 그런 틀에 맞춰 사람 보다 보면 그렇게 보여요.
사람 따라 다릅니다. 그렇죠.
왠지 이 사람이 <laughs> A형이라는 말 듣고 보면은 되게 약간 소심해 보이고 그런 면만 보이기 마련이거든요.
A형 같아.
네, 아무튼 성씨별로 독특한 성깔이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거든요.
네, 사람 by 사람.
네.
네, 그리고요.
그리고 3688번님께서 꼬라지는 저입니다.
저요?
제가 한 꼬라지 좀 내줘. 괜한 트집 분노 발악! 이러면서 그래서 저희 부모님은 걱정입니다.
네.
워메 워메 저 가시나 꼬라지 받아주고 살 머시마 있을란가 모르겠어야 하십니다.
그쵸, 그쵸.
부모님들이 저런 <laughs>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음에 음에 저것은 시집이나 갈란가 모르겠어.
약간 좀, 꼬라지랑 정확한 같은 뜻은 아닌데, 세다 그러죠.
이러면서. 네.
좀 성깔 세다, 센 캐다.
그렇죠. 대가 세다. 왜 이렇게 웃으세요?
<laughs> 센 캐릭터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네. 센 캐다.
네.
네.
그래도 그 영혼의 단짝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사람들 만나면은 이런 성격이 또 잘 맞을 수 있는 거잖아요.
만나보신 것처럼 <laughs> 말씀하시네요.
한쪽이 잘 받아주고, 아, 못 만나보셨어요?
저는 만나본 적이 있을까요?
저도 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있을까요? 제 성격을 잘 받아줄 만한 사람 있을...
아니, 한 번도 다들 <laughs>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꼬라지가 사납나 봅니다. <laughs> 네.
네, 아무튼 좋은 사람 나타날 거니까요.
네.
너무 부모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위로받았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5803번님은요, 정답 성질, 꼬라지 잘 맞춰주시면서, 삼행시 지어주신 건가요, 지금?
네.
맞나요? <laughs> 네.
네, 지금부터 성질을 죽인다고.
그러니까 꼬라지가 나면 라디오를 들으면서 지금부터 성질을 죽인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꼬라지가 나면 라디오를 들으면서 지금부터 성질 죽이기.
감사합니다.
<laughs>
네.
되게 잘 보시네요.
잘 맞추셨어요. 저희는 긴가민가 했었는데,
되게 잘 보시네요. 저는,
네.
네, 잘 맞추셨습니다.
문자를 조금 띄엄띄엄 보내주셔가지고 저는, 예.
네.
해석하는데 시간이 좀
그리고
그러니까요.
걸렸습니다.
4920번님께서 정답 맞춰주시면서, 뭐 신청하려고 그랬는데 잘 안 되면 꼬라지가 슬슬 나려고 하는데 참으렵니다.
아, 이럴 때 짜증나죠.
그렇죠.
특히 인터넷으로 로그인 하려고 그러는데, 기억 안 날 때.
네, 네, 네.
계속 했는데 계속 틀릴 때, 그럴 때 진짜 꼬라지 나죠.
그렇죠. 어디 고객센터 전화인데 전화를 안 받을 때.
아니면 딴 데로 전화하라 그럴 때.
네.
아, 그렇죠. 자꾸 전화를 돌릴 때.
맞아요. 제일 싫어요. 제일 싫어요.
그럼 도대체 난 어디서 일을 보냐. 꼬라지가 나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이렇게 여러분들 많이 보내주셨고, 저희가 노래 들으면서 두 분 좀 추첨을 해봤죠?
네.
아, 그랬죠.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요. 먼저 따님을 군대를 보내셨다는 <laughs> 9916번님이셨죠.
네. <laughs> 네.
네.
네, 그분 한 분하고요. 또 2586번님도 뽑아드릴게요.
네,
네.
네, 님.
9916번님, 2586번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헤인 리포터 오늘도 꼬라지 <laughs> 사투리.
네. 꼬라지 내지 마시고요.
네, 꼬라지 내지
네.
네.
말라는 뜻으로 잘 알아듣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네, 전 다음 주에 뵐게요.
고맙습니다.
안녕.
네.
네, 저희는 잠시 광고 듣고 올게요.